안녕하세요. 방송공자입니다. 오늘도 보고 싶었어요. 어, 주말을 못 봤기 때문에 꽤 됐죠. 음, 더 보고 싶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 미국 시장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려야 되겠죠. 미국 시장이 음, 좀 혼조세였어요. 다우는 좋았는데 나스닥은 하락했었고 러셀 이천은 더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보면 채권 금리가 오르면서 전반적으로 어, 중소형주들이 굉장히 부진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유를 이제 아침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이놈이 가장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이 인플레이션에 가장 영향을 주는 건 이제 뭐 두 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는 공급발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뭐 원자재 가격이라든가 곡물 가격이 shortage, 곡물 가, 곡물 자체가 쇼티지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해지는 거죠. 그러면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요는 똑같은데 공급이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더 원하게 되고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게 이제 공급발 인플레이션이 되는 건데 그 공급발 인플레이션의 상황은 지금은 좀 벗어난 것 같죠. 왜냐면 중동의 위기가 조금은 안정이 되고 있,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오펙에서 또 얘기가 나잖아요. 오펙에서, 오펙 플러스에서 이제 이라크가 이탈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죠. 이게 오펙 플러스는 약간 눈치 싸움, 눈치 게임이에요. 일, 이, 삼 이런 것처럼 누가 먼저 이탈하느냐, 누가 먼저 이탈하느냐에 따라서 이탈한 사람이 많은 이익을 얻게 돼 있어요. 왜냐면 지금 오펙 말고 오펙 외 국가들에서의 산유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오펙은 감산을 하면서 가격을 누르고 있죠. 아, 가격을 올리려고 하고 있죠. 감산을 하면서. 그런데 다른 국가들은 이 높아진 가격을 그대로 수혜를 보면서 생산을 오히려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오펙의 국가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당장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나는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데 우리 밖에 있는 데만 좋잖아. 그럼 내가 계속 감산하는 게 맞아? 라고 얘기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네옴시티 같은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감산을 원하지만 다른 국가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가지, 몇, 이제 이라크를 비롯해서 몇몇 나라들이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그 말은 결국 이제 유가 측면에서는 그래도 안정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공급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감소했다. 물론, 어, 기후 위기가 있기 때문에 라니냐가 있다 그러면 또 하반기에 강추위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또, 어, 난방유 수요는, 난방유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지만 현재 상황, 지금 여름이 되니까 여름이 다가온 현재 상황에서는 일단은, 어, 공급발 인플레이션은 없다라고 본다 그러면 지금 중요한 건 이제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있을 수 있냐예요. 수요. 그러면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을 가장 큰 영향을 준 게 뭐냐면 기대 인플레이션이에요.
물론 이제 통화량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 통화량이 결국은 이 기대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많으면 사람들은 느껴요. 지금 빨리 돈을 써야 되겠구나. 그렇지 않으면 돈이 똥값이 된다. 그래서 자산을 빨리 늘리거나 아니면 소비를 늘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게 향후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는 연준에는 굉장히 불쾌한 일입니다. 근데 보시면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삼 점 오 퍼센트, 기존에 삼 점 이 퍼센트였고 예상치도 삼 점 이 퍼센트였는데 크게 올랐잖아요. 뭐 오 년물 같은 경우는 삼 점 일 퍼센트, 뭐 소폭 올랐지만 지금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올라버렸다고요. 그러면 사람들의 성향 자체가 내가 있는 돈을 저축하기보다는 뭔가를 사려고 하는데 쓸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또 어디로 연결되냐면 내가 이게 인플레이션이 있을 것 같으면 나의 구매력이 떨어지잖아요. 구매력이 떨어지면 뭘 하게 되죠? 임금 올려달라고. 임금 올려달라고 얘기한다고요. 그럼 임금을 올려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기업 입장에서는 손해를 보게 되잖아요. 이익이 낮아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가격을 또 올리게 된다고요. 이게 인플레이션의 어떤 그 쳇바퀴 같이 돌아가는 건데 이 굴레가 기대 인플레이션 때문에 생길 수 있, 있어서 이게 굉장히 유의할 부분이다. 물론 이게 미시간대 같은 경우에 통계가 뭐 육백 명 정도를 대상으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건 썩 좋은 느낌은 아닌 거죠. 거기에 소비 심리 지수는 지금 육십칠 점 사로 꺾였어요. 이거는 기준점이 천구백육십 년대 처음 만들 때를 백으로 했기 때문에 이게 오르, 오르냐 내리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전치 칠십칠 점 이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늘었잖아요. 굉장히 빨리 꺾이고 있다. 이 부분이 그렇다고 하면, 어, 소비가 꺾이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꺾인다는 거잖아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면 이게 자칫 잘못하면 스태그플레이션에 갈 수도 있구나라는 우려가 다시 한번 불거질 수도 있다. 지금 당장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제 우려감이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지금 상황에서는 대형주들의 실적은 좋아요. 그러면 대형주들은, 어, 주식으로는 돈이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다만 이게, 어, 금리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 그러니까 크레딧 리스크, 그러니까 신용위기가 있을 수 있는 중소형주는 자금이 안 간단 말이에요. 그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게, 어, 지금, 어, 시장이 그렇게 보-, 돌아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보면 대형주 대비해서도 코스닥이 훨씬 약하잖아요. 어, 물론 이제 이차전지가 지금 시장과 시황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쪽을 좀 선호하는 모습이 전반적으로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나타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게 있었죠. 이제 티에스엠씨의 사월 실적 호조가 있었고, 이로 인해서 엔비디아라든가 마이크론 같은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굉장히 좋았단 말, 굉장히까지는 아니지만 좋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이닉스는 플러스 이 퍼센트로 온도차가 있었어요. 이것도 아침에 방송에서 얘기 드렸는데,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 관련된 노이즈가 다시 터졌어요. 에이치비엠이 수율이 안 나오고 문제가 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건 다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된단 말이죠. 더더군다나 에스티에스엠씨가 사월 실적에서 왜 좋았냐라고 했을 때 에이아이 반도체가 좋았다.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치피씨 쪽 엔비디아로 들어가는 고성능 그 피씨 쪽, 서버 피씨 쪽으로 굉장히 좋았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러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으로도 다시 좋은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코스피 동향을 보면 약보합이었습니다. 뭐 그렇게 초반에는 좀 좋았어요. 반도체가 좋았기 때문에 초반에 강세를 보였다가 조금씩 더 밀려있는 모습이 나왔었고, 상승 종목 비중은 사십사 퍼센트, 그다음에 상승 업종 일곱 개, 하락 업종 열네 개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수를 좀 버티게 한 게 아닌가라는 느낌을 갖게 하고, 중형주와 소형주가 이제 지수는 조금 더 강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양매수가 나오긴 했는데 규모가 뭐 작아서 크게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니었어요. 거래대금은 지금 십삼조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게 좀 특이한데 대형주의 어떤 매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강하게 나, 나오고 있구나라는 모습이고, 전기가스 쪽 한국전력이 실적을 발표하고 나서 좀 부진한 실적이 났죠. 이 한국전력이 실적을 발표하고 나서, 어, 급락하면서 전기가스가 안 좋았고, 요게 이제 대형주 쪽으로도 좀 부진한 모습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세업종을 보면 양매수가 나온 게 이제 음식, 음식료, 보험, 그다음에 운수장비 이런 쪽으로 이제 양매수가 나왔는데 음식료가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요걸 포인트로 좀 보시죠. 그리고 value up 관련, 관련돼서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한번 이제 value up 관련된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저 value up 관련된 주식들도 또 장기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보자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종목 단위로 가보면 뭐 씨제이제일제당, 그다음에 뭐 농심, 삼양식품, 오뚜기, 노리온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좀 아쉬운데 리가켐 바이오에 대한 노이즈 때문에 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수급 이탈하고 있거든요. 이게 퓨어 음식료가 아니라는 이유만으로도 exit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보면은 오리온은 언젠가는 이제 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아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음식료 쪽으로는 실적이 나오는 회사다 보니까 좀 관심을 갖는 것 같고요. 삼양식품이 잠깐 농심의 시가총액을 제끼기도 할 정도로 굉장히 파워풀했었죠. 근데 보면 시가총액이 붙어 있어요. 근데 뭐 전체적인 체력을 보면 농심이 더 앞서 있지만 어쨌든 분위기는 삼양식품이 굉장히 좋았다. 그리고 나, 뭐 라면 삼형제들이 지금 나쁘지 않다. 이 정도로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은 운수장비 쪽, 자동차와 이제 중공업 쪽이 많이 있는데 기계 쪽도 있고, 이, 이쪽이 보시면 자동차보다는 오늘은 조선 쪽이 많이 강했던 날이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기가스 쪽은 오늘 좀 급락이 나왔어요. 한국전력도 육 퍼센트, 한국가스공사도 육 퍼센트 좀 빠졌습니다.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은 일 점 일 퍼센트가 하락했죠. 삼십, 상승 종목 비중 삼십이 퍼센트였고, 계속 강조드렸던 게 뭐였냐면 코스피와 코스닥은 좀 다르다. 이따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 코스피는 어, 분명히 흐름을 타고 힘도 좋지만 코스닥은 그렇지 않다라고 했었는데 역시나 그런 게 좀 보여요. 삼 일 연속 지금 하락이 나왔고, 거래대금 보세요. 팔조 사천억이죠. 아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십이조 원으로 오히려 올랐잖아요. 근데 코스닥은 떨어졌다고. 이게 분위기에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하락 업종이 삼십 개, 상승 업종이 네 개였기 때문에 이 온도차도 굉장히 크게 보이는 거죠. 상승 업종에서는 뭐 금속이 좋긴 했는데 탕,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큰 기업이 없어요. 일, 일 등이 뭐 팔천억 정도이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를 두고서 볼 만한 섹터는 아니다. 건설도 마찬가지고 이 두 개는 이제 뭐 의미 있는 섹터였기 때문에 올랐다 그런 건 아닌데, 보시면 하이록코리아나 태광 같은 기업들이 조선 관련된 조선기자재잖아요. 조선 기업들이 좋으면서 조선기자재도 같이 좋은 모습이 나왔었고, 그다음에 선별 종목에 제가 얘기 드렸던 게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건 아니고 후원 채널을 보면 제가 얘기 드렸던 게 이제 하이록코리아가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 그리고 주주환원 정책도 있기 때문에 하이록코리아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 드렸었는데, 어, 조선주와 함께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물론 다른 기업 대비해서 특별히 강하냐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하지만 실적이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볼 수 있는 기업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엔터주가 굉장히 낙폭이 컸어요. 제이와이피가 어, 부진한 실적에 십삼 퍼센트 빠졌고, 에스엠도 별로 실적이 안 좋았죠. 오 퍼센트 빠졌고, 와이지엔터, 이게 엔터 삼 사가 다 지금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아침에 제가 매아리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엔터가 Q가 좋아질 방향이 지금 잘 보이질 않아요. 그게 안타까워요. 이게 Q가 늘어나기 위해서는 어, 저, 저변 적자가 확대가 되면서 에, 추가적으로 케이팝으로 들어오는 인구가 많아지거나, 아니면 추가 뭐 그룹이 많이 더 나오던가, 아니면 이 그룹과 관련된 굿즈를 더 많이 판매해야 되는데 지금 굿즈 판매가 약간 도를 넘었다고 판단할 수 있을 정도거든요. 이게, 어, 아이들의 지갑을 너무 지나치게 이제 뺏어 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엔터사들이 지금 여기서 반등하려면 globally 비티에스 같은 그룹이 한두 개 정도 더, 더 나와야 된다. 적어도 한 개는 더 나와야 된다 라는 이제 느낌을 좀 갖게 합니다. 물론, 어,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비티에스의 복귀라고 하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 군대를 제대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이게, 어, 다시 나온다는 게 좀 긍정적인 포인트이긴 한데 다른 주식들은 모르겠어요. 조금은 지금 당장은 뭐 크게 관심을 가져야 될 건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고, 그다음에 이차전지 쪽이, 어, 부진하죠. 이차전지 쪽이 좀 안 좋은데 주, 미국에서 중국의 전기차를 견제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 전기차 쪽으로도 뭔가 좀 이슈가 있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이슈가 좀 불거진 것 같고, 거기다가 또 주말에 그게 이주 있었잖아요. 그 포드가 전기차 생산량을 줄이면서 위약금을 주면서까지 이제 기존에 계약했던 배터리 업체들한테 물건을 안 가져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만큼 전기차 시장은 부진한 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전기차 관련된 업체들, 그러니까 전기차와 이차전지 관련된 업체들은 지금은 좀 소강 상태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얘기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빨간 선이 구십일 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생명선이라고 볼 수 있는 구십일 선을 지지한 거죠. 이거는 지지하고 금방 이제 복귀했잖아요. 그러니까 지지, 지지했다고 보고 있고, 거기에 이십일 선도 빠르게 뚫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힘이 살아있고 전고점을 뚫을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전고점 부근에서 이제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 씨피아이 이후에 시장 동향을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은 힘이 남아있고 거래대금까지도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의 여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코스닥은 달라요. 코스닥은 어, 이게 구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이거를 회복하기는 당장 쉽지 않다. 근데 여기서 구십일 선은 빠르게 뚫고 올라갔지만 보시면 다시 내려왔잖아요. 구십일 선 다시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힘이 그렇게 있는 지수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차전지가, 아, 이차전지나 바이오 쪽에서 뻗어줘야지 바이오, 아, 코스닥 쪽에 갈 수 있는데 지금 이차전지 별로 좋지 않죠. 이차전지가 다시 회복하기에는 좀 시간이 좀 걸릴 거고, 바이오 쪽에서 힘을 내줘야 되는데 아스코에 대한 기대감이라든가 그다음에 에이치엘비의 어떤 그 수입, 아니 에이치엘비의 에프디에이 승인 같은 경우에 아, 승인이 나올 것이냐, 이런 것들을 좀 보긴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수를 끌어올리려면 결국 이 두 개의 업종, 반도체는 좀 작아요. 이 두 개의 업종이 과연 지수를 견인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 거냐가 중요하고, 지수는 오르지 않다고 하더라도 코스닥 내부에서 급등하는 기업들은 분명히 생길 겁니다. 다음 주, 다음 걸 한번 보세요. 코스닥이 안 좋다고 해서 종목들이 안 좋은 거냐? 지금 분위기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뭐 에이치디에스 랩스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것도 많고, 브리지텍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렇게 오른 게 보이잖아요. 오르는 것들이, 급등한 것들이 있다는 건 시장의 힘 자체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이제 찬찬히 보시면 게임주 아침에 제가 이제 그 말씀드렸는데, 매일, 매일경제티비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보시면 게임주 같은 경우는 지금 비용 절감을 통한 실적 개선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비용 절감을 통한 실적 개선이 어, 적어도 이제 실적이 바닥을 찍고 있구나라는 기대감은 갖게 만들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펄어비스와 엔씨소프트고, 이 상황에서 신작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붙고 있단 말이에요. 어, 엔씨, 아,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붉은 사막이 이제 기대감이 붙는 거고, 그리고, 어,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젝트 비에스에스라고 블, 블레이드 앤 소울 후속작이랑 그다음에 배틀크러쉬라고 해서 어, 엘오엘 같은 게임인데 좀 아기자기한 캐주얼하게 나온 게임이 있어요. 그런 게임들에 대한 신작 기대감이 좀 붙는 것 같고, 신작 모멘텀 자체는 사실은 펄어비스가 훨씬 큽니다. 요건 별표, 별표 치고 좀 봐야 되고, 어쨌든 이런 상태가, 어, 이런 게임주들이 좀 반등이 나오고 있다 라는 걸 좀 봐야 되고, 그다음에 아침에 화장품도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스타트를 실리콘투가 지금 했는데 실리콘투가 상한가를 두 번 가고 오늘 좀 조정이 있었죠. 근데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았고, 이게 K-뷰티, K-팝이나 이런, 어, K 뭐라고 하죠? 그 한류 열풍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화장품도 굉장히 판매가 잘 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실리콘투다 라는 게 보여줬던 거고, 그다음에 본느와 오늘 콜마 홀딩스까지도 실적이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장품은 전반적으로 실적이 대부분 좋구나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조금은 더 긍정적인 흐름을 갈 수 있는 분위기다. 그리고, 어, 전반적인 announce도 봤을 때 이 분기, 일 분기가 피크고 더 꺾일 거다 이런 분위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globally 한국 화장품들이 이제 막 인기를 끌어서 이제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이 분기 실적까지는 적어도 좀 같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어, 급등한 축을 따라가자는 건 아니고, 지금 이제 크게 오르지 않았지만 바닥에서 이제 반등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따라가면서 보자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선주도 오늘 좋았어요. 조선주가 기관 외국인의 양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수, 그러니까 실, 뉴스 같은 경우에는 조, 중국을 제치고 일 분기 수주 일 위를 찍었다라는 얘기가 나는데, 사실 이 뉴스 자체가 뭐 그게 중요했던 건 아닌 것 같고 수급적으로 뭐 크게 작용했던 것 같다, 이런 느낌을 좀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애플 폴더블도 이슈가 있었어요. 애플 폴더블이 지금 뭐 브리지텍이나 파인엠텍 힌지죠. 그 다음에 비에이치는, 어, 뒤에 들어가는 flexible 그 피씨비, 그 다음에, 어, 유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글라스, 폴더블 글라스를 한다는 업체들인데, 이 업체들이 지금 애플 폴더블 가시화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좋았습니다. 애플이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와 계약했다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공급받겠다고 이러면서 이제 애플 폴더블이 드디어 진짜로 가시화되는구나. 물론 올해는 당연히 아니겠죠. 내년 모델, 빨라야 내년, 내후년 모델 정도 될 텐데, 그렇게 한다고 치면, 어, 뭐 아마 샘플 테스트는 내년부터 샘플 매출이 나올 거고, 내년 하반기부터 조금씩 이제 capa 증설이라든가 이런 게, 어, 그다음에 대응 같은 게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관심을 갖고 좀 보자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 전력 쪽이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종목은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긴 한데, 대한전선, 삼화전기, 엘에스마린솔루션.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쪽이 들어가는 게 좀 크다고 보고 있고, 데이터 센터 쪽으로도 들어가는 게 있다. 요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에 기억나시는 분 있을 거예요. 돼지꼬리 땡땡 해가지고 제가, 어, 지엔씨 에너지 얘기 드렸었는데, 여기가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비상발전 전원을 하는 회사거든요. 그 회사, 그 사업 분야도 있는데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어제 실적 발표하고는, 어, 지난주 실적 발표하고는 그렇게 크게 반응이 없었는데, 막상 분기 보고서를 까고 봤더니 아이디씨 쪽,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쪽 매출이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다. 그래서 여기도 아, 에이아이 관련해서 여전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구나 라는 느낌을 가지, 가지게 됐고, 그다음에 에스에프에이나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로봇 관련주로 좀 부각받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대리바트는 어, 그저께인가요? 이틀, 이 영업일 전에 제가 선별 종목에 얘기 드렸었는데 실적이 좋다. 근데 아직 업종의 대세 상승까지는 아니지만 반등은 나올 거다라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세게 반등이 나왔어요. 마지막 얘기는 이제 구리인데, 지난번에도 한번 하려다가 제가 까먹었는데 전고점을 또 돌파했거든요. 지금 이게 톤당 뭐 만 달러, 톤당 만 원이었나요? 뭐 어쨌든 단위를 제가 까먹어가지고 어쨌든 어, 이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전고점을 돌파했고 오 년 차트를 보면 여기는 없지만 전고점 수준을 거의 다 달았거든요. 그래서 어, 구리 가격의 강세가 계속 이어질 거냐라고 본다 그러면 이거는 yes. 구리 가격은 계속 강세가 이어질 거다. 왜냐? 수요는 늘고 있어요. 이게 전기차가 늘어나면 전기 그 구리 수요가 늘어나고, 그 다음에 전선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태양광 풍력 발전이 들어간다 그러면 원전이나 화력 발전소 대비해서 이제 태양광이나 풍력은 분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사이트도 훨씬 넓어요. 그리고 이게 전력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지 않거든요. 바람이 안 불면은 전력이 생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동일한 capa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동일한 capa를 정-, 만든다 그러면 규모가 훨씬 더 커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전선의 수요가, 변압기의 수요가 얼마나 더 커지겠어요, 기존의 원전 화력보다. 그러니까 이게 어, 당연히 전기 전선에 대한 수요를 늘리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가 많이 지어진다 그러면 역시나 전력 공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구리 수요는 늘어난다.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그 구리의 수요가 계속해서 좋아지는 요인이 되고 있고, 여기에 지금 중국의 경기 부양 들어오지, 들어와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이것까지 들어온다 그러면 구리는 천정부지로 갈 거다 예상이 되고 있고, 근데 공급은 감소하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이게 글로벌 광산들의 채굴 효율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광, 광산에서 이제 광석을 캐면 구리가 뭐 십이 퍼센트 섞여 있다, 있었다 그러면 그렇게 많이 섞여 있었던 광석들은 사라지고 이제는 영 점 몇 프로대의 광석이 들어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채굴 효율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죠. 그럼 광산업체들이 돈을 벌기가 힘든데, 그러다 보니까 광산들이 이제 오히려 광, 공급을 축소하고 있어요. 공급을, 아, 우리 광산 폐쇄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광산에서 공급이 줄어드니까 제련소들도 감산을 하고 있어요. 또 중국의 제련소들이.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공급은 줄어든다는 거죠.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이 줄어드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구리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또 사람들의 일부죠, 일부는 알루미늄 같은 걸로 대체하면 되지 않냐라고 하지만 이게 가격은 싸더라도 전기 전도도라든가 이게 특성에서 확실히 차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무조건 대체하기는 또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구리는 전반적으로 강세가 더 이어질 거다라고 볼 수 있고, 오늘 대표적으로 이제 케이비아이 메탈, 이구산업이 올랐고 풍산도 같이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긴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경험상 보면 방산을 본다 그러면 지금 풍산이 맞았는데 이게 씨유에 대한 노출도, 구리에 대한 노출도를 본다 그러면 이구산업을 플레이하는 게 더 맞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려고 기업 얘기를 사실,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하는 것들을 뺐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어, 다음에는 어떻게 더 추가해서 얘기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분명 더 행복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함께, 함께 이제 얘기 나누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더 행복해질 겁니다. 그러면 내일도 행복해지기 위해서 오늘은 안녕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